지금 한 개 들어야 돼요.
아니, 안 들어도 돼요. 이건 채연이만 들으면 돼.
여기 있어도 돼요?
응?
이 자리에 있어도 돼요?
어?
이 자리 나오잖아요.
뭐?
이 자리 있어도 돼요? 나온 거 아니에요?
어, 아니, 채연이만 보면 돼요.
아니, 카메라에 보고
안 나온다. 나오나? 안 나올걸?
나올까요?
안 나와요, 안 나와요.
그럼 이때까지 무의미한 거네요.
안 나와요. 자, 그러면 중학교, 중학교 거 복습 한번 하고. 자, x절편이라는 건 이건 중학교 거예요. x절편이라는 거 뭐예요? y에 영을 넣었을 때예요. y에 영을 넣었을 때 x절편이라고 하고, y절편은 x에 영을 넣었을 때 값이 x에 영을 넣었을 때 y 값을 y절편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x에 영을 넣었을 때 y절편은 b고, y에 영을 넣었을 때는 마이너스 a분의 b가 되어야 x절편이겠죠? 이건 너무 쉬운 거라서. 그 다음 기울기는 x가 얼마 증가했느냐에 따라서 y가 증가한 양이에요. 그래서 기울기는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 기울기는 구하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기울기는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으로 구해야 돼서 사에서 마이너스 이를 빼면 육분의 육에서 삼을 빼면 삼이라서 얼마? 이분의 일이 기울기가 됩니다. 자, 이제부터 시작됩니다. 그래서 이 직선의 방정식에서 첫 번째 기울기가 줬을 때는 y는 엠엑스라고 세워주고, 그 다음 y절편을 줬으면 영을 넣었을 때 b가 n이 되겠죠. 기본 원래 모든 직선은 ax 더하기 b가 기본 원리야. 근데 여기서 기울기를 m이라고 주면 엠엑스가 되고, 영을 넣었을 때 이게 y절편이거든요. y절편이 n이라고 했으니까 플러스 n 이렇게 세워주면 된다가 일 번이 기본식. 두 번째, 기울기를 줬어. 근데 한 점을 지난대요. 한 점을 주고 기울기를 줬을 때 y는 엠엑스 더하기 b라고 두고, 만약 여기다가 엑스원을 여기다가 엑스원, 와이원이 지나니까 엑스원을 넣고 와이원을 넣어서 와이원은 엠엑스원 더하기 b. 그럼 b는 와이원 빼기 엠엑스원. 그걸 다시 원래대로 집어넣으면 y는 엠엑스 더하, 마이너, 더하기 와이원 빼기 엠엑스원. 이해돼? 그러면 이거 x, m끼리 묶으면 Y는 m의 x 빼기 엑스 원 더하기 와이 원 이렇게 있죠. 더하기 와이 원을 반대로 넘기면 y 빼기 와이 원은 m의 x 빼기 엑스 원. 엄청 복잡하죠? 그래서 이거를 계속 귀찮게 하기보다 그냥 바로 공식을 써버리면 되죠. y 빼기 와이 원은 m의 x 빼기 엑스 원. 이 복잡한 걸 식을 외우면 그냥 한 방에 해결이 된다고요. 그래서 공식은 어떻게 된다? 이제 니 꺼야지. 공식은 어떻게 된다? 뭐라고? 기울기가 m일 때 y 빼기 와이 원은 m 딱 해주고 얼마? x 빼기 엑스 원. 이걸 써줘야 식이 간소화됩니다. 아니면 계속 식이 복잡해요. 여기 나중에 식, 식이 엄청 복잡합니다. 다음. 이번에는 두 점을 지난대요. 두 점을 지나니까 일단 아까 전에 y 빼기 와이 원은 기울기 m의 x 빼기 엑스 원이었죠. 근데 두 점을 구할 때 두 점의 이 공식, 기울기 아까 공식은 뭐였어요? 기울기가 뭐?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죠. 그래서 엑스 투 빼기 엑스 원이 x 증가량, 와이 투 빼기 와이 원이 y 증가량. 그래서 이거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으로 m 대신에 쓸 뿐이야. 그 다음에 x 빼기 엑스 원, y 빼기 와이 원은 요 위에 거랑 동일합니다. 두 점을 지날 때는 이 m 대신에 뭐라고? 엑스 투 빼기 엑스 원, 와이 투 빼기 와이 원 이렇게 되는 겁니다. 다음 절편이 줬어요. 절편을 주면 계속 그 절편을 뭐예요? y는 ax 더하기 b에서 뭐 x에 영 한번 넣고 y에도 영 한번 넣고 하기 귀찮죠? 이걸 귀찮아서 공식이 하나 나와 있어요. x 절편분의 x 더하기 y 절편분의 y는 일이다 라고 식을 외워두면 이것도 여러 가지의 네 번, 다섯 번 해야 될 식이 한 번에 정리됩니다. 이 직선의 방정식은 식을 간단하게 해주기 위한 팁들이야. 그래서 외워주면 완전히 편하다는 게 여기 팁입니다. 이해됩니까? 네. 그 다음 기울기가 탄젠트 세타라고 하는데 뭐 이게 뭐냐면 얘가 각이 세타일 때 탄젠트는 이거분의 이게 탄젠트거든요. 탄젠트는 여기 a분의 b가 탄젠트인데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 탄젠트 세타가 기울기랑 같다는 겁니다. 탄젠트 세타 이꼴 기울기가 됩니다.
이해되나요? 다음. 자, 이게 개념은 다예요. 한번 여기서 연습 한 번만 하고 갑시다. 자, 기울기가 삼이 마이너스 삼이고 y절편이 오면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그 다음에 플러스 영 나오면 오가 돼야 되니까 오. 끝. 그 다음 점 하나 지나고 기울기를 줬다. 그럼 y 빼기 와이원은 m의 x 빼기 엑스원. 그럼 바로 y 빼기 와이원은 마이너스 육이죠. 마이너스 육은 기울기는 얼마? 오에 x 빼기 얼마? 사. 이렇게 식을 세워서 y 더하기 육은 오엑스 빼기 이십이죠. 더하기 육이 넘어가면 y는 오엑스 빼기 이십육이 되겠죠. y는 오엑스 빼기 이십육이 됩니다. 다음 두 점이 줬어요. 그럼 두 점은 기울기를 구할 수 있죠. x 증가량분의 이 빼기 일분의 마이너스 오에서 마이너스 삼을 빼면 마이너스 이. 즉 기울기는 얼마? 마이너스 이예요. 그러면 y 빼기 와이원, 와이원을 얘라 삼을게. 그러면 플러스 삼은 기울기가 얼마? 마이너스 이에 x 빼기 엑스원이죠. 그럼 x 빼기 일. 그러면 y 더하기 삼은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이. 삼이 넘어가면 y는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 식이 엄청 간단하게 풀립니다. 그 다음에 x절편이 이, y절편이 마이너스 사일 때 이렇게도 풀 수 있어요. 보세요. y는 ax 더하기 b. y절편이니까 x에 영을 넣으면 y는 ax 마이너스 사. x절편은 y에 영을 넣어야 되니까 영은 이에이 마이너스 사, a는 이, y는 이엑스 마이너스 사 해서 구할 수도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죠. 근데 공식을 외우면 뭐라고요? 이분의 x 더하기 뭐분의 마이너스 사분의 y 일. 끝이에요. 양쪽에 얼마를 곱하면 마이너스 사를 곱해주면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y는 마이너스 사, y는 이엑스 빼기 사. 훨씬 빠르죠? 네, 그래서 공식이라는 걸 외우게 되는 거예요. 끝. 다음. 좌표평면의 평행 또는 수직. 자, x는 a라는 건 이게 x는 a입니다. x는 a. 그래서 x는 a라는 말은 뭐에? y축에 평행하다라는 말이랑 동일합니다. x는 a는 y축에 평행해야 돼. 여기 y축과 평행하죠? x는 a는 y축에 평행합니다. y는 b는 y는 b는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뭐랑? x축이랑 평행합니다. y는 b는 x축에 평행합니다. 그럼 여기서 육 콤마 오를 지나고 y축에 평행하대요. 그럼 육 콤마 오를 지나는데 y축에 평행하니까 얘죠. 그래서 얼마? x는 육이 답입니다. 뭐라고? 사 콤마 마이너스 오를 지나고 x축에 평행하면 사 콤마 마이너스 오를 이 점을 지나는데 x축에 평행하면 이렇게 돼야겠죠. y는 마이너스 오가 됩니다. 이해되나요? 네. 다음. 이거는 그냥 간단한 거예요. 이렇게 y는 ax 더하기 b를 y를 넘겨서 ax 마이너스 y 더하기 b는 영꼴로 만들 수 있다는 게 이런 겁니다. 즉 x, 이엑스 더하기 y 더하기 일은 y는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로 이런 형태로 바꿀 수 있다는 겁니다. 이건 별거 없어요. 필수 예제 일 번. 뭐라고 돼 있어? 이 두 점의 일단 선분의 중점은 x를 더하면 더하고 나누기 이죠? 마이너스 사랑 육을 더하면 이에 나누기 일은 이는 일, 이랑 팔을 더하면 십에다가 나누기를 하면 오. 일 콤마 오를 지나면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이 되려면 어떻게 한다고요? y 빼기 와이 원. 와이 원이 오죠? y 빼기 와이 원은 기울기 마이너스 삼에 x 빼기 엑스 원. 엑스 원이 일이죠. 이렇게 푸는 거야. 그러면 y 빼기 오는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삼. 마이너스 오가 넘어가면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팔. 심플하게 풀립니다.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팔. 다음 문제 필수 예제 이 번. 에이비를 삼 대 이로 내분하는 점을 구하면 되겠죠. 칠 콤마 마이너스 삼이랑 이 콤마 마이너스 팔을 삼 대 이로 내분하면 오분의 삼이 육 더하기 칠이 십사 콤마 오분의 삼이랑 마이너스 팔 콤마 마이너스 이십사 마이너스 육, 오분의 이십은 사 콤마 오분의 마이너스 삼십은 마이너스 육, 사 콤마 마이너스 육입니다. 내분점 구하고 사 콤마 마이너스 육이랑 얼마를? 오 콤마 이를 지나는 직선이죠. 그럼 점 두 개 주면 뭘 구할 수 있다? 기울기를 구할 수 있죠. x끼리 빼면 일분의 y끼리 빼면 팔이죠. 기울기는 팔.
이해돼? 그럼 y 빼기 와이 원, y 빼기 얘를 빼면 플러스 육. 기울기 얼마? 팔에 x 빼기 엑스 원은 사니까 사. 이렇게 되겠죠. Y 더하기 육은 팔 엑스 빼기 삼십이. 육 넘어가면 y는 팔 엑스 빼기 삼십팔이 되겠죠? y는 팔 엑스 빼기 삼십팔이 됩니다. 이해됩니까? 그래서 여기 두 개 개념. 다음 문제 삼 번. x절편, y절편을 주는 순간 식이 바로 나와버리죠. 뭐분의? 육분의 x 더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y는 일. 공식입니다. x절편분의 x 더하기 y절편분의 y는 일. 양쪽에 육을 곱해주면 얼마? x 마이너스 삼 와이는 육. 넘기면 x 마이너스 육은 삼 와이, y는 삼분의 x 마이너스 육. 인데 두 점이 a, 마이너스 일을 지나죠. 그러면 여기에다가 그냥 여기 이걸 그냥 쓰면 되겠네. a랑 x에다가는 a를 넣고 여기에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a 더하기 삼은 육이니까 a는 삼. 그 다음 얼마? 사, b니까 여기에 사를 넣고 여기다 b 넣으면 사 빼기 삼 비는 육이니까 마이너스 삼 비는 이, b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 a는 삼, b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니까 두 개를 곱하면 마이너스 이. 이해되나요? 다음 필수 예제 사 번. 세 점이 한 직선 위에 있다. 세 점이 한 직선에 있으면 이 기울기랑 이 두 점의 기울기나 이 두 점의 기울기나 이 두 점의 기울기나 다 어떨까요? 같겠죠? 그러면 이 두 점의 기울기는 삼에서 일을 빼면 이분의 이에서 마이너스 일 빼면 삼. 기울기는 이분의 삼이에요. 그러면 일에서 a를 빼면 일 빼기 a분의 마이너스 일에서 마이너스 일 빼면 일이겠죠. 이 두 개가 어떻게 돼야 된다? 같아야 된다. a분의 b는 c분의 d일 때 계산할 방법은 이 두 개 곱하고 이 두 개 곱하면 같아. 에이비는 아니지. 대각선 비씨는 뭐가 된다? 비씨는 에이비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삼이랑 일 마이너스 a를 곱하는 건 얼마? 이가 되겠죠. 삼 빼기 삼 에이는 이. 넘어가면 일은 삼 에이, a는 삼분의 일이 됩니다. a는 삼분의 일. 다음 필수예제 오 번.
조금 이제 난이도가 올라가, 이제 올라갑니다. 자, A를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는데 점 A를 지나고 나서 이 삼각형을 이등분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마이너스 이, 사, 마이너스 일, 이, 삼, 사. 이렇게 삼각형이 있는데 무슨 점? A점. 여기 A점이 꼭지점으로 하는 뭐예요? 삼각형인데 A를 지나면서 뭐예요? 이등분해야 되죠. 그럼 이 점을 지나면서 이등분을 이렇게 해야겠네. 그러면 이 넓이를 이등분하려면 여기 길이가 같아야겠죠. 그럼 이 점은 무슨 점? 중점이 되겠죠. 즉 B인 얼마? 마이너스 일, 이랑 C인 삼, 사의 중점을 구해야겠죠. 그 중점은 마이너스 일에서 삼을 더하면 이에 나누기는 일, 이랑 사랑 더하면 육에 나누기 하면 삼. 중점은 일, 삼이에요. 즉 일, 삼이랑 A인 얼마? 마이너스 이, 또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죠. 기울기부터 일에서 마이너스 이를 빼면 삼분의 삼에서 사를 빼면 마이너스 일, 기울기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에요. 그 다음 또 y 빼기 와이 원, 와이 원이 삼이라고 하면 y 빼기 삼은 기울기 마이너스 삼분의 일에 x 빼기 엑스 원은 일이죠. 이렇게 그럼 계산하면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엑스 더하기 삼분의 일 더하기 삼이니까 삼분의 십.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엑스 더하기 삼분의 십이 됩니다. 이해됩니까? 네, 다음. 그래서 넓이를 이등분한다. 어떤 삼각형에서 넓이를 이등분한다. 그럼 이 점을 지날 때 넓이를 이등분하는 건 이 길이가 같아야 됩니다. 다음 문제. 밑에서 키포인트 하나 볼까요? 뭐예요? 삼각형의 넓이를 이등분한다. 중점을 지나야 됩니다. 그 다음 직사각형이든 정사각형이든 마름모든 넓이를 이등분하는 건 이 두 대각선의 교점이에요. 뭐라고요? 두 대각선의 교점을 지날 때 어떤 선을 지나든 다 넓이를 이등분합니다. 두 대각선의 교점이라는 걸 외워주셔야 됩니다. 중요합니다. 필수예제 육. 여기까지 합니다. 필수예제 육. 복습 잘해야 돼요.
자, 에이엑스 더하기 비와이 더하기 씨가 지나는 사분면을 모두 구하시오. 자, 첫 번째 에이씨가 영보다 크대요. 그럼 얘가 뿔뿔이거나 마이너스 마이너스야겠죠. 풀풀이면 C도, C가 플러스면 B도 플러스고 얘가 마이너스면 마이너스죠. 첫 번째는 풀풀풀 아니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입니다. 이해돼요? 네. 그러면 에이엑스 더하기 비와이 더하기 C는 영인데, 자, 몇 사분면을 지나는 걸 찾으려면 우리는 절편을 구해주면 돼요. X절편이랑 Y절편. X절편은 Y에다가 영을 넣으니까 에이엑스 더하기 C는 영, 에이엑스는 마이너스 C, X는 마이너스 A분의 C. 일단 X절편은 마이너스 A분의 C예요. 이해돼? Y절편은 뭐, 뭐예요? X에다가 영을 넣어야겠죠? 여기다 영을 넣으면 B, by는 비와이 더하기 C는 영, Y는 마이너스 B분의 C죠? Y절편은 마이너스 B분의 C입니다. 자, 이 X절편과 Y절편만 찾으면 돼요. 자, 그러면 일단 풀풀풀 마마마니까 풀풀풀이면 에이씨가 풀풀이니까 마이너스 일이겠죠. 음수겠죠. 마이너스 A분의 C는 A분의 C가 풀이니까 뭐예요? 음수겠죠. 음수. 음수입니다. Y절편은 비씨도 뭐예요? 비씨도 풀풀이니까 양수죠. 그러니까 Y절편도 음수입니다. 그럼 이렇게 그리면 X절편, X절편은 Y에 영이 되니까 X절편이 여기거든요. 음수. Y절편도 음수니까 이 두 개를 지나겠죠. 그럼 몇 사분면을 지나? 이, 삼, 사를 지나겠죠. 그래서 여기는 얼마? 이, 삼, 사를 지납니다. 이해됩니까? X절편과 Y절편을 구하면 돼요. 마이너스 마이너스도 역시 똑같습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도 여기는 플러스니까 음수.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니까 음수. 그럼 남은 이 번, 삼 번 지금부터 해보세요. 시작.
자, 어차피 여기 x절편, y절편 구한 거는 그대로 쓰면 됩니다. 자, 여기서는 자, a가 플러스면 b는 마이너스죠. 그럼 b가 마이너스면 c는 마이너스가 돼야 돼요. a가 마이너스면 b는 플러스고 b가 플러스면 A, c도 플러스여야 돼요. 자, a분의 c는 어쨌든 에이씨는 a가 플러스면 c는 마이너스고 a가 마이너스면 b는 플러스니까 두 개는 음수죠. A와 C의 부호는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다르잖아. 그러니까 음수에 음수를 곱하면 얘는 양수가 되겠죠. 이해돼요? 그 다음 비씨는 어차피 비씨는 마마 아니면 풀풀이죠. 곱하면 어차피 플러스니까 얘는 음수죠. 이해돼요? 그래서 그래프를 그리면 x절편은 양수고 y절편은 음수니까 이번엔 이렇게 지나가겠네. 그러면 일, 삼, 사를 지나가겠죠. 정답은 일, 삼, 사. 세 번째, 또 x절편과 y절편. a절편이 플러스 플러스거나 마이너스 마이너스죠. 플러스 플러스거나 마이너스 마이너스인데 문제는 b가 영이죠. 얘가 영이죠. 즉 에이엑스는 마이너스 c죠. b가 영이니까. 그럼 x는 마이너스 a분의 c인데 a분의 c는 풀풀 아니면 마마니까 얘는 플러스고 얘는 마이너스니까 음수죠. x는 음수죠. 에이씨가 풀풀 아니면 마마인데 마이너스 a분의 c니까 얘는 플러스잖아. 마이너스니까 음수죠. 그럼 음수 쪽에 x 이렇게 되겠죠. 그럼 여기는 이 사분면과 삼 사분면을 지나겠죠. 이 사분면과 삼 사분면을 지나게 됩니다. 이게 푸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뭐다? 몇 사분면을 지났는지는 x절편과 y절편을 구해서 풀어주는 문제가 됩니다. 네, 여기까지.